안녕하세요. 생각을 전하는 다가가 방송의 윤창목입니다. 미네랄 일단 네 종을 먼저 말씀드렸고 오늘은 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근데 그 철은 우리 몸속에서 심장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철은 또 우리의 몸을 합성을 시켜주는 것입니다. 결국은 미네랄이 광합작용이 되기 위해서는 꼭 철분이 필요한 것입니다. 우리는 밥도 철에다 해 먹었을 때 가장 맛이 있다고들 얘기하죠. 다음에는 우리 미네랄 중에서 수은이라는 게 있습니다. 수은. 그래서 수은은 우리 몸에서 간을 좋게 합니다. 간을. 우리가 서서 다니는 것도 밑에 아길레스건, 기립근, 또 승모근 이런 근들을 바로 간이 주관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허리가 굽어 있던지 아니면 다리가 벌어져 있는 오다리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특히 좋은 게 수은입니다. 그래서 중국에서는 꼬량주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이 대표적으로 수은으로 만드는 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 술을 많이 마셔도 우리가 허리가 굽는다든가 아니면 다리가 휘어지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. 이런 식으로 모든 미네랄은 여러분들 몸에 어떠한 형성을 해가면서 몸에 균형 잡힌 몸매를 잡아갈 수 있는 게 미네랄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런 미네랄들을 계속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좋아지냐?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반드시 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. 무엇이냐? 미네랄은 금속이기 때문에 태양빛과 같이 합성이 안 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광합작용이라고 합니다. 그럼 결국은 우리가 내 몸속에 미네랄을 섭취를 했다 하더라도 태양빛이 없으면 광합작용이 안 됩니다. 그리고 현대인들도 태양빛을 안 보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죠. 왜? 어떠한 컴퓨터 문화가 발달하다 보니까 방 안에서 컴퓨터만 치고 빛이라는 걸 보질 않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우리 어린 친구들은 아주 뼈가 약합니다. 그래서 뼈가 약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무거운 것도 들 수가 없습니다. 또 이 사람들이 오래 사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오래 살 수가 없습니다. 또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젊은 사람들도 바로 건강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미네랄 부족이라 생각이 듭니다. 미네랄 내 몸에서 형성이 되지 않는다.
그리고 꼭 섭취를 해야 된다. 그리고 꼭 빛을 봐야 된다. 이 3리듬을 타야만이 미네랄이 내 몸속에 모여지는 것입니다. 빛을 보지 않으면은요, 여러분들은 어떠한 칼슘제를 먹든 어떠한 철분을 먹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현대인들은 영양이 부족한 게 아니고 첫 번째가 미네랄 부족입니다. 두 번째가 산소 부족이겠죠. 독일의 오토바르크라는 그 학자는 이러한 산소공학 박사인데 산소가 우리 몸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이미 1940년대에 발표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. 세 번째, 물 부족이에요. 물도 산소가 결합이 됩니다. 그럼 산소가 결합이 되어 있는 물을 우리는 덜 먹게 되어 있습니다. 왜 지금 현대인들이 덜 먹을까요? 바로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음료수 때문에 그렇습니다. 콜라나 사이다나 가면 무속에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로 보충을 하다 보니까 물을 상대적으로 덜 먹게 돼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을 꼭 지키셔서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